하, 좋았어. 나 17살 우에하라 코코네에게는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그건 바로 소꿉친구인 코이케 미나토. 초등학생 때부터 늘 같이 어울리던 친구이자 현재도 같은 반 친구이다. 어디가 그렇게 좋냐고 묻는다면 다정한 마음씨랑 편안함이라고나 할까? 그런 우리들도 이제 고등학교 2학년 2학기가 시작되는 오늘 나는 이 마음을 전하고자 한다. 일단은 아침 인사부터 귀엽게.
아, 여기 있었네. 안녕, 코코네.
안녕. 어? 옆에 걔는 누구야?
여동생인 아키나야.
뭐라고? 너는 외동이잖아.
사실 여름방학 동안 동생이 생겼어. 나 코이케 미나토의 아빠는 이번 여름에 재혼을 했다. 직접 만나기 전까지는 몰랐는데 새엄마 쪽에도 딸이 한 명 있었다.
만나서 반가워요. 아키나라고 해요.
미나토라고 해요. 만나서 반가워요. 와, 아이돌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귀엽게 생겼네. 어, 그 교복은 우리 학교 교복 같은데?
맞아요. 유우키 학교 1학년이에요.
우연이네요. 저도 유우키 학교에 다니는 2학년인데.
그럼 저한테는 선배네요?
그 후에도 우리는 학교 얘기로 의기투합했고. 그럼 아키나 씨는?
저기, 우리 이제 곧 가족이 될 거니까 말 편하게 놓아요.
아, 그럴까? 나야 그러는 게 더 편하긴 하겠는데.
응, 친형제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대해. 나도 늘 오빠가 있었으면 했는데 너무 좋다. 앞으로는 오빠라고 불러도 돼?
물론이지. 그럼 잘 부탁해, 아키나.
응, 잘 부탁해.
아키나는 씩씩한 성격이었기에 우리는 금세 친해졌다. 여름방학 사이에 합가를 마치고 오늘부터 같이 등교를 하게 되었는데. 해서 그렇게 된 거야. 다시 한번 소개할게. 여동생인 아키나야.
우에하라 코코네라고 해요. 잘 부탁해요, 우에하라 선배. 여동생이 생겼으면 진작에 말을 하지.
<laughs> 놀래켜주고 싶어서.
오빠. 우와?
아, 야야, 갑자기 왜 그래?
아, 그냥 오빠한테 어리광 부리고 싶은 아이잖아. 아, 무슨... 저기, 아무리 형제라고 해도 너무 가깝게 지내는 거 아니야? 네? 저희는 집에서 항상 이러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먼저 다가오는 건 아키나 애지만.
너무해. 저번에 있었던 일 우에하라 선배한테 확 말해버릴까?
에? 무슨 일? 얼마 전에 제가 옷을 갈아입는데.
잠깐만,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었어.
<laughs> 오빠가 이제 나 책임져야 해.
그때 내가 사과했잖아.
꽁냥거리기까지. 있잖아, 미나토. 옛날에 나랑 같이 목욕했던 거 기억나?
갑자기 그건 왜?
그냥 나랑 비교하면 옷 갈아입다 들킨 건 귀여운 수준이다 싶어서.
대체 왜 그런 걸로 겨루고 난리야?
맞다, 오빠. 오늘 학교 끝나고 나랑 같이 쇼핑 가지 않을래?
어? 딱히 상관은 없는데.
어. 아싸, 오빠 최고!
어라? 코코네, 왜 그래?
미안, 집에 뭘 두고 나와서.
그래? 그럼 우리들은 먼저 갈 테니까 얼른 와.
어, 고마워. 그럼 이따 교실에서 봐. <laughs> 뭐야, 쟤. 누가 봐도 미나토를 남자로서 보고 있잖아. 형제라는 입장을 이용해서 평소에도 저렇게 미나토랑 꽁냥대고 있단 말이야? 이대로 가다간 아키나한테 미나토를 뺏기겠어. 아까 그 우에하라 선배 되게 귀여우시다.
어? 뭐 그렇지. 학교에서 제일 예쁜 여자애라고 남자애들이 그러더라.
아,
주변에선 나랑 걔랑 무슨 사이냐고 물어보는데 우리는 그냥 소꿉친구야.
그럼 좋아한다든지 그런 마음은 없어?
어? 갑자기 그건 왜?
얼른 대답이나 해.
그야 뭐 여자로서 안 보이는 건 아닌데 코코네는 보다시피 예뻐서 인기도 많고 나 같은 게임 오타쿠랑은 안 어울리잖아. 그래서 그냥 좋은 친구 같은 느낌이야.
그렇다니 다행이네.
응? 다행이라니 뭐가?
아니야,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
그래?
그나저나 오빠, 오늘 학교 끝나고 데이트하는 거 너무 기대된다.
데이트라니, 우리들은 그냥 형제잖아.
씨, 또 그 소리. 자꾸 그럼 재미없어.
아하하, 이제 그만 놀려. 그날 점심시간 교실에서.
미나토, 잠깐 시간 있어?
어? 왜 그래 코코네?
아키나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데.
어, 뭔데?
같이 사는 건 좀 어때?
아직 같이 살기 시작한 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돼서 굳이 말하자면 마냥 편하지는 않아.
아, 그렇구나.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사이가 되게 좋아 보이던데.
아마 부성애를 못 느껴봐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
그게 무슨 말이야?
아키나는 지금까지 아빠가 있었던 적도 없고 남자친구를 사귀어 본 적도 없대. 남자한테 어리광을 부릴 기회가 없었던 만큼 오빠인 나한테 자꾸 어리광을 부리는 것 같다고나 할까. 그래서 어쩌면 나한테 호감을 얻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게 아닐까?
어, 널 이성적으로 좋아하는 건 아니고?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걘 여동생이잖아.
너 몰라? 의붓남매끼리는 결혼도 할 수 있어.
에이, 나 같은 게임 오타쿠보다 멋있는 남자가 얼마나 많은데.
그래도 만약에 네가 너무 좋다고 하면서 결혼해달라고 하면?
아키나가? 그럴 일은 없어.
만약에 말이야, 만약에.
만약 그러면 좀 생각을 해봐야지.
생각해보는구나.
항상 외롭게 지냈다고 새엄마가 그랬거든. 내가 그 빈자리를 채워줄 수 있을까 싶은 마음도 들고. 아이, 그나저나 아키나에 대해 궁금한 게 많은가 봐.
그런 건 아니야.
너 혹시...
아, 아니야, 아니라니까.
나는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어.
난 그냥 아키나가 걱정돼서 그래. 그도 그럴 게 옷 갈아입는 것도.
아, 그 얘기는 꺼내지 마. 아무튼 그렇게 그 얘기는 얼렁뚱땅 넘어갔다. 그런데 그 뒤로도 코코네는 평소답지 않게 행동했다. 은근히 아키나를 신경 쓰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그런지도 벌써 3일이 지났다. 한편 집에서는 아키나의 상태가 이상하다.
오빠!
아, 아키나, 갑자기 끌어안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해.
갑자기만 아니면 괜찮아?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는 형제인데 자꾸 그렇게 달라붙으면.
아, 혹시 내가 여자로 보여서 그래?
아, 솔직히 말하면 그래.
오빠 귀여워.
귀엽다니 너도 참.
그럼 귀여운 여동생이랑 안 귀여운 여동생 중에 뭐가 더 좋아?
그야 귀여운 게 낫지.
그럼 나는 둘 중에 어느 쪽이야?
뭐 귀여운 편이긴 한데
근데?
너무 가까이 다가와서 부담스러워. 그리고 넌 방과 후에도 쉬는 날에도 늘 나랑만 붙어 다니는데 친구들이랑은 잘 지내고 있는 거야?
응, 전혀 문제 없어.
정말? 알고 보니 친구가 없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걱정해줘서 고마워, 오빠.
근데 정말로 친구 관계에는 아무런 문제도 없어. 오히려 오빠랑 같이 있으면 힐링된다고나 할까?
그렇다고 학교에서도 껌딱지처럼 붙어 다니는 건 좀 주변 애들한테 오해받지는 않아?
난 딱히 오해받아도 상관없어.
어?
다른 사람이 뭐라고 생각하건 나는 오빠가 너무 좋거든.
귀여워. 하지만 너무 귀여워서 곤란하단 말이지. 체육 수업 시간, 나는 잠시 쉬면서 고민에 빠져 있었다. 아키나도 그렇지만 최근 들어서는 코코네도 신경 쓰이고.
아, 미나토.
왜 그래 코코네?
잠깐 쉬려고.
굳이 남자애들이 있는 데서?
아니, 네가 있는 데서.
이쪽은 이쪽대로 너무 귀여워서 큰일이다.
그래서 무슨 고민을 그렇게 해?
고민하는 것처럼 보여?
그냥 왠지 모르게. 소꿉친구라서 그런가?
뭐 별건 아니야.
아키나 때문에 그렇지?
맞아. 요즘 들어 아키나가 어리광을 심하게 부려서 어제는 같이 자자고 하더라니까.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같이 잤어.
어이, 최악이야. 그럴 땐 오빠답게 단호히 거절했어야지.
처음엔 그렇게 했어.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내 침대 옆에 누워있길래 그냥 그렇구나 했지.
방으로 못 들어오게 해. 문을 꽉 잠그라고.
그렇게까지 하면 좀 미안하잖아. 근데 뭐 너도 중학교 3학년 때까지는 내 방에서 같이 잤었잖아.
그거야. 같이 영화 보다가 깜빡 잠든 적은 있지만.
그거나 그거나 둘 다 비슷하지 않아?
아니야, 완전 다르지. 아키나는 고의로 그런 거고 난 과실이었어.
체육이 끝났다. 우리들과 번갈아서 체육관에 들어온 건 아키나네 반이었다.
아, 오빠!
다음 교시는 너희가 체육이야?
응! 근데 어쩌지?
왜 그래?
교실에 수건을 두고 왔어.
곧 있으면 수업 시작할 텐데.
아, 그래. 오빠 것 좀 빌려주면 안 돼?
내 거? 땀이 많이 배었을 텐데.
아니야, 괜찮아. 오히려 좋아.
뭐 네가 괜찮다면야. 나는 아키나에게 쓰던 수건을 건네주었는데.
<laughs> 오빠 냄새가 난다.
뭐야, 창피하게.
냄새 좋아.
그만, 창피하다니까.
으, 뭐야, 미나토가 썼던 수건이라니 너무 부럽잖아. 미나토의 체취를 흡수할 생각인 거 아니야.
그날 학교가 끝나고 내가 혼자서 집에 가려고 하자. 어? 코코네?
아, 미나토.
왜 그래? 기운이 없어 보이는데?
괜찮아. 그런 거 아니야. 아키나랑 사이 좋아 보이더라.
어?
체육 수업할 때 수건도 빌려주고.
그거야 없으면 곤란할 것 같아서 그랬지.
그래? 있잖아. 3반의 키무라라고 알아?
아, 농구부 에이스인 걔?
걔가 나한테 까똑이나 인별 아이디 알려달라고 하는 거 있지?
그래?
그 정도는 괜찮겠다 싶어서 연락처를 줬는데 걔도 게임을 좋아한다고 하더라.
아,
그런 부분은 왠지 너랑 닮았다 싶었어.
어.
그러다 다음번에 같이 만나서 놀자는 얘기가 나왔거든? 왜 전에 네가 가보고 싶다고 했던 거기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게?
나도 가보고 싶긴 해서 좀 고민 중이야.
그렇구나.
너처럼 같이 있을 때 편한 사람은 또 처음인 것 같아.
키무라를 좋아한다는 얘기야?
아니, 나는 딱히 좋아하는 건 아니야.
걔는 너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니라니까.
그럼 난 볼 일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
아, 미나토! 어, 진짜로 그런 거 아닌데. 어라. 근데 방금 그거 혹시 질투인가? 키무라 얘기를 했더니 불편해하는 것 같던데. 혹시 미나토도 나를? 그럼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지?
그날 밤, 나는 방 안에서 멍하니 코코네에 대해 생각했다. 최악이다. 키무라 얘기가 나왔을 때 괜히 울컥하는 바람에 그냥 와버렸네. 이건 질투겠지? 난 역시 코코네를 좋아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오빠, 잠깐 들어가도 돼?
왜 그래?
왠지 집에 오고 나서도 기운이 없는 것 같길래 무슨 일이 있었나 싶어서.
걱정했어?
응, 나라도 괜찮다면 얘기 정도는 들어줄게.
나는 아키나에게 코코네와 있었던 일을 얘기하기로 했다. 그래서 코코네가 요즘 키무라랑 잘 돼가나 봐.
그렇구나.
미안해. 별것도 아닌 얘기를 했네.
아니야, 말해줘서 고마워. 근데 그럼 이제 나밖에 없겠네?
어? 뭐가?
오빠 애인 말이야.
우린 형제잖아.
형제 겸 애인 하면 되지. 난 오빠한테 1순위가 되고 싶어.
넌 이미 1순위인 여동생이야.
싫어. 난 오빠 여자친구가 되고 싶단 말이야.
그치만 우리는 형제라니까?
난 안 돼.
그러자 아키나가 눈을 감았다. 아키나의 입술이 서서히 나를 향해 다가왔다. 여기까지 와서 농담이었다고 넘길 수는 없다. 아키나는 진심으로 나를 좋아하는 거겠지. 하지만 기껏 가족이 되었는데 그녀의 호의를 받아들여도 되는 걸까?
미나토, 잠깐 할 얘기가... 어?
아니 이건...
어? 우에하라 선배?
들켜선 안 될 장면을 들킨 것처럼 어색한 시간이 흐르고.
뭐 하는 거야, 너희 둘? 보면 몰라요? 키스하는 거죠.
아, 야, 아키나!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 미수로 그쳤으니까 무죄야.
지금 무죄냐 아니냐가 중요해? 역시 아키나 넌 미나토를 좋아했던 거구나. 그러는 우에하라 선배야말로 오빠를 좋아했나 봐요?
저기 둘 다 일단 진정하고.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 뭔진 모르겠지만 감촉이 부드러워.
애초에 선배는 키무라란 사람이랑 오빠를 저울질했잖아요. 아니야! 미나토가 나를 좋아하는지 떠봤을 뿐이거든? 키무라한테는 미안하지만 아까 확실히 거절하고 왔어.
어? 그래?
그래, 왜냐면 나는 너를 좋아하니까.
뭐 솔직히 말하자면 나는 코코네 너를 좋아해.
어? 정말?
어, 근데 내가 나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서 너의 마음을 똑바로 바라보지 못했던 것 같아. 하지만 앞으로는 피하지 않도록 노력할게.
오빠.
아키나, 미안해. 역시 내가 사귀고 싶은 사람은 코코네야.
그렇구나. 어쩔 수 없지 뭐.
이해해 주는 거야?
솔직히 이해하고 싶진 않아. 그러니까 난 여동생으로서 오빠의 1순위를 노릴게.
뭐?
뭐? 오빠가 우에하라 선배랑 사귄다고 해도 내가 오빠 동생인 건 변함없잖아?
그야 그렇긴 한데.
설마. 그럼 난 오빠한테 실컷 애교 부려야지.
아니, 야, 아키나!
아키나, 그 자리는 내 자리거든? 이건 남매로서의 포옹이에요.
그럼 괜찮은가?
안 괜찮아.
<laughs> 오빠 너무 좋아.
결과적으로 나는 코코네와 사귀게 되었고 아키나는 여동생으로서 나한테 살짝 달라붙는 껌딱지가 되었다. 하지만 이 관계가 건전하냐고 하면 그렇지도 않은 게,
미나토, 좀 더 이쪽으로 와. 오빠는 나랑 붙어있는 걸 더 좋아하지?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거의 항상 이런 식이다. 주변에서는 질투 어린 시선으로 쳐다보는데 그 뭐랄까 복잡한 심정이다. 여자친구와 여동생. 원래는 같은 라인에서 다툴 필요가 없는 존재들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차지하려는 싸움은 점점 치열해져만 가고 있다.